안녕하세요. 간단 서양요리 가족 여러분. 저는 지금 워싱턴 DC에 있는 플루마 바이 블루버드 베이커리에 와 있습니다. 이곳은 아침 식사로 어울리는 각종 페이스트리와 디저트를 팔고 있는데요. 저는 오늘 아보카도 토스트를 먹어보겠습니다. 직접 구운 sourdough bread 위에 으깬 아보카도를 바르고 약간의 허브를 곁들였는데요. 아보카도를 으깬 후에 소금, 후추, 레몬즙으로 간을 한 것을 과카몰리라고 하죠. 갈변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올리브오일을 과다하게 섞은 것 같아서 미끄덩거리는 식감이 조금 불쾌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가게에서 직접 구운 sourdough bread가 정말 맛있었는데요. 다음번에는 빵을 사러 와야겠네요. 두 번째 들른 곳은 Ted's Blue Tin이라고 불리우는 정통 미국식 diner입니다. 이곳에서 유명한 것이 이 tarts인데요. 파이도 속에 얇게 잼 등을 넣어서 구운 디저트 겸 아침 식사입니다. Gravy를 얹은 비스킷이나 오믈렛과 같은 정통 아침 식사가 주를 이루는데요. 건강한 식사를 원하는 분들을 위한 구성도 보입니다. 저는 그 중에서 역시나 아보카도 토스트를 시켜보았습니다. 수란이 함께 나와서 기대가 되는데요. Alfalfa sprouts나 새콤달콤한 토마토까지 곁들여져 있어서 맛과 식감이 훨씬 더 풍부하게 느껴졌습니다. 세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토스티크라고 불리우는 문을 연 지 얼마 되지 않은 곳인데요. 직접 만든 건강 주스와 각종 토스트를 파는 곳입니다. 저는 여름부터 초가을까지만 판매한다는 레몬과 생강을 넣은 수박 주스와 역시 아보카도 토스트를 시켰는데요. 달걀을 추가하면 추가 비용을 지불해야 해서 달걀 없이 먹어보았습니다. 달걀은 없었지만 아보카도를 으깨서 만든 과카몰리가 정말 두껍게 깔려 있어서 만족감은 가장 좋았는데요. 단지 토마토 샐러드에서 물이 나와서 질척거리는 것이 단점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곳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카페인데요. 전체적으로 조용하고 아늑해서 이곳에 와 있으면 마음이 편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특히 바에 앉아 있으면 주방이 환히 보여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바쁘게 요리하시는 장면에 몰두하게 됩니다. 이곳의 아보카도 토스트의 특이한 점은 빵에 염소 치즈 무스를 바른다는 것인데요. 염소 치즈 특유의 부드럽지만 탁 쏘는 맛이 생각보다 아보카도와 정말 잘 어울립니다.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상큼하게 절인 양파 피클도 곁들여져서 나오는데요. 특히 아보카도를 으깨지 않고 통으로 얹어놔서 아보카도의 식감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간단 서양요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른 시일 내에 다시 만나요.